안녕하세요. 오후 밀크입니다. 어, 오늘 진주린 일기는요, 실지렁이와 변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음, 저희 샤베트가 지금 변비가 너무 심해서 고생을 좀 하고 있는데, 음, 오전 중에 얼마나 증상이 심했냐면 얼굴에 혈관이 심하게 다 일어났었고요. 그리고 피부 상태도 불긋불긋 노릇노릇 노릇노릇하니까 뭔가 맛있는 음식을 얘기하는 것 같긴 한데 그런 건 아니고요. 노릇노릇 불긋불긋 엄청 이상하게 발진처럼 일어나가지고 육십 퍼센트 환수를 바로 해주고 소금욕 그리고 네오브이 두 번 펌핑해서 지금 경과를 지켜보고 있는데, 오, 아주 좋아졌네요. 지금 아주 좋아진 거예요. 아까 상태는 정말 따로 빼서 격리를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심각했는데 아주 다행입니다. 뭐 그뿐만이 아니라 제가 실지렁이를 많이 급여하는 것 같아서 걱정하시는 댓글들이 있었는데요. 어, 아니나 다를까 전반적으로 진주린 아이들이 지금 변비를 겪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제가 환수를 해준 지 두세 시간 정도가 지났는데도 수조가 아주 깔끔해요. 진주린을 키우신다면 잘 아시겠지만 보통 이렇게 수조가 깔끔한 경우가 드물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없었다고 봐야 되는데, 음, 밑에 수조 같은 경우에도 빈금들도 아주 깔끔합니다. 여기 조금 똥을 싸기는 했는데 되게 깔끔한 편이에요. 이걸 봤을 때 아이들이 지금 전반적으로 변비를 겪고 있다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변비에 걸렸을 때는 먹이 급여를 중단을 하고 지켜보는 게 제일 낫다고 생각이 돼서 지금 기다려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지렁이를 급여하실 때 바닥재가 깔려있는 그런 수조에는 실지렁이 급여를 안 하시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왜냐하면 저도 이렇게 베타항에는 핑크사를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이, 삼 센티미터 정도 깔아줬는데 실지렁이를 급여했을 때 바로바로 먹지 않으면 이 바닥재로 실지렁이가 파고 들어가서 찾기도 힘들고 따로 빼내서 버리기가 힘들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실지렁이가 이 바닥재 속으로 파고 들어가는 걸 보고 나서는 어제부터 베타항에는 실지렁이를 급여를 안 했어요. 근데 오늘 오전에 환수를 하면서 봤는데 환수통에 실지렁이가, 그것도 살아있는 꿈틀거리는 실지렁이가 있는 걸 보고 깜짝 놀라서 바닥재가 있는 경우에는 실지렁이 급여를 되도록이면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뭐 바닥재 실지렁이 정도 사는 게 어떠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아무래도 바닥에서 지렁이가 꿈틀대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조금 거부감이 드는 편이라 그래서 앞으로는 급여를 안 할 것 같고, 그리고 혹시라도 저 같은 분이 계시다면 바닥재가 있는 경우에는 실지렁이를 급여를 안 하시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얘기를 해봤어요.
이제 몽룡이는 저를 피하지 않고 제가 이렇게 오면 가까이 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네요. 몽룡이 같은 경우에는 지젤 feathertail half moon 그리고 몽키 페이스라는 그런 생김새를 갖추고 있는데 이 녀석이랑 커플로 암컷을 지금 하나 데려오고 싶은데 찾아봐도 구하기가 힘들어서 많이 애를 태우고 있습니다. 인연이 된다면 뭐 조만간이든 먼 훗날이든 요 녀석의 짝을 구해주고 싶어요. 여기는 구피와 화이트 미키 플래티들이 살고 있는 어항이고요. 제가 요즘 검정색 프레임을 가진 그런 어항에 관심이 좀 많은데 이 어항을 운 좋게 손에 넣을 수 있게 되어서 지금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데 이 어항은 중고예요. 중고 어항이고 조명이 달려있는 일체형 어항입니다. 이렇게 지금 고무호스 때문에 잘 닫히지는 않는데 요게 뒤를 정리를 잘 해주면 이렇게 딱 닫혀요. 그래서 제가 오늘 느낀 건 모든 먹이는 과다급여 시 부작용이 올 수 있고요. 불해병이랄지 소화장애, 그 외에도 변비까지 이렇게 올 수 있으니까 모든 먹이 급여 시에는 적당량 아니면 소량을 자주 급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이 실지렁이 같은 경우엔 제 경험상 많이 먹였더니 변비가 왔잖아요. 그래서 소량씩 단기간 급여를 하시거나 아니면 소량씩 간헐적으로 급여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럼 진주린을 포함한 모든 물고기들이 변비에 걸리지 않길 바라면서 오늘의 진주린 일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즐거우셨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진주린 일기는 여기서 끝! 안녕!